우리가 그동안 몰랐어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시지프스, 그는 속임수의 대가였습니다. 그 대가로 가파른 언덕 위로 커다란 바위를 굴려 올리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걸 영원히 반복하는 겁니다. 올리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또 올리고. 이거를 알베르트 까뮈는 뭐라고 얘기한, 부조리라고 표현했어요. 부조리함. 사람들이 그것을 인식하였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부조리한 삶을 살고 있구나. 아, 정말 이거 포기할 수도 없고 멈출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죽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는 인생, 그게 이제 우리의 인생 부조리함이잖아요. 모든 사람의 입에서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의 특징은 뭐냐면 이성 없이 살아야 돼. 이성을 가지면 안 돼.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인간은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대학, 그것도 좋은 대학, 직장, 그것도 좋은 직장, 결혼, 자동차, 집, 아이. 여러분 숨 막힐 정도로 달려왔어요. 그런데 아프게도 모든 것을 멈추고 거리를 둬야 하는 코로나19 상황을 우리가 만났어요. 사회적 거리를 두라고, 고독하라고, 고립되라고 얘기하는 바로 이 상황. 그동안 멈추지 않고 살아온 사람들에게 분명히 고통스럽고 형벌처럼 보이지만 경고 사인으로 찾아온 거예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얘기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다른 길을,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전 그 세상에서의 롯의 삶은 고통이었습니다. 왜 고통이었느냐 하면 세상의 방법을 쫓지 않고 거기서 빠져나와 하나님 앞에서의 단독자적인 삶, 세상으로부터 차별된 고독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롯을 세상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에서의 롯은 고통스러웠습니다. 착한 롯은 그들 사이에서 살면서 날마다 그들의 무도한 행실을 보고 듣게 되어 착한 마음에 큰 괴로움을 당했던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그런 삶의 시스템 속에 그들 사이에서 홀로 서야 되는 그 롯처럼 우리가 지금 이제 다른 삶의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성 없는 짐승처럼 무작정 달려왔던 삶을 멈춰야 하는 지금, 그동안에 프로그램된 삶을 지우고 자기 부정으로 나아가고 내 모든 소리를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고독함으로 정직하게 예수를 바라봐야 할 기회를 우리가 지금 만난 거라는 뜻입니다. 마치 광풍처럼 몰려오는 애굽의 군사들과 절벽 같은 절망의 홍해 앞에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본 것처럼, 히브리서 11장 온통 고통스러운 세상을 살았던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오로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본 것처럼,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누리고 살다가 죽음 앞에서 비로소 깨달은 솔로몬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한 것처럼 주를 바라보는 것이죠.